안녕, 리원채널의 리원이
이번이 언니예요.
언님이 오늘은 짜잔!
어리예요.
짜잔.
제가 베트남 그 뭐지? 네, 하노이에서 네, 네, 맞아요.
하노이에서 유명한 수상 인형극을 우리가 보고 왔어요.
네, 여기 한번.
자, 여기 보시면은 들어가시면 이게 수상 인형극이 다 베트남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뒤로 한번 돌려주실래요? 돌리면은 이렇게 한국말로 그 인형극이 1시간 정도 진행되는데 그 내용을 정리해 놓은 종이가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베트남 사람들 이걸 어떻게 봐요?
베트남 사람들은 베트남 말을 알아듣기 때문에 그게 필요 없지. 근데 외국인들을 위해서 영어도 있고 한국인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한국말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기에
왜 저희가 베트남에 왔냐면요. 제가 쌀국수를 좋아해서 왔는데 하지만 고수가 있어가지고 안 먹었는데 아빠가 고수를 안 달라는 노라고 그 사진에다 고수 그림 있고 고수 노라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네.
<laughs> 적혀져 있는 거를 보여주면 그걸 빼고 만들어 주지요.
네. 정말 여기 그 쌀국수는 정말 천국의 쌀국수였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리고 큰 인형이죠.
우리님은 이미 봐봐요.
자, 여기 오늘 우리가 수상 인형극을 보고 거기에 나왔던 인형들을 사왔어요.
이거는 물고기 잡을 때. 근데 여기 잘렸어.
잘렸습니까? 그거 당기는 거 아닌가요, 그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거 고리.
그거를 당기면 팔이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뒤로 돌려서 한번, 맞지요?
맞네요.
그거 떼면 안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이 스펑클도 붙여져 있다.
그래요?
여왕, 여왕.
여왕이죠.
똥. 헛, 헛.
엄마지?
네.
이거 봐봐요.
엄마 씨가 아니라 리에님이에요.
리에님이라고 불러주세요. 자, 얼굴 좀 보여주세요.
니 언니.
얼굴. 이쪽으로 돌려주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여기 이 바구니로
네.
물고기.
물속에서 물고기를 잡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샥, 샥, 샥 이렇게 물고기 잡는 게 있어요.
여기 뒤에. 그리고 또 저는 여기 또 이거 이렇게 하면 얘가 얘는 여왕.
팔이 움직이죠?
스팡클 붙여져 있고 예쁘네요.
예쁩니다.
성, 성.
그래서 이거는 한 개에 8만 동 정도 했는데 8만 동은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4,000원 정도 돼요.
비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비싸지 않죠. 베트남까지 왔는데 이거를 이거 재밌게 봤는데 기념품으로 우리가 구입을 해 보았습니다.
네. 네. 뭐야? 아니구나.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6월 달인데 6월 달 하노이는 날씨가 어떻죠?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심하게 덥습니다.
덥습니다. 그리고 매우 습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저는 저기 걸어다니면 그냥 쓰러질 것 같아요.
정말 힘듭니다. 쓰러지고 맞아요. 얼굴이 벌게지고
네. 그리고 또 맨날 수영장에 가요.
그래서 난로를 하나 안고 걸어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낮에 시내 구경은 매우 힘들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냥 온 세상이 난로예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저녁에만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녁에는 못, 계속 숙소에서 이렇게 빵빵 에어컨을 그냥 틀고 아주 여유롭게 이렇게 막 리체 찍으면서 막 가만히 이렇게 눈 감고 쉬다가 막 이렇게 하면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얘는 되게 이상한 게 있어요. 허슝.
날아다닐 수 있나요?
아니, 레이스도 달려있고.
날개인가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네. 연이. 전치.
자, 이렇게요? 얼굴 보라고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냈고, 저희는 내일 하롱베이 크루즈 여행을 갈 예정이고요. 또 하롱베이 가서 다시 또 유채 찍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광.
빵빵빵,
팡팡팡 안녕.
안나,
맨날 까먹네.
안녕!
<laughs>
안나.